아까 십칠 번까지 했죠?
넷.
십육 번이었나 십칠 번이었나?
십삼 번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싫어.
예?
싫어, 안 해. 지나갔어, 십삼 번. 다 끝난 걸 물어보는 거야.
끝나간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서
그거 하면 되지.
저는 운명이잖아요.
끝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난 아직 안 끝났어.
A가 맨 처음에, B가 맨 마지막에.
기다려, 사고였어.
그럼 앞에 몇 개 남았어? 몇 개 남았냐?
개쩔지.
조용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개 남았냐고 이 새끼야. 내가 질문했잖아.
오! 해주시는 거예요?
몇 개 남았어요?
다섯 개요.
다섯 개가 남았어요? 이거 여섯 개고요.
아, 그 칸을, 칸을
두 개를, 두 개는 고정이야. 맨 처음, 맨 뒤. 고정이야. 남은 거 몇 개야?
근데 우리 칸이 다섯 개.
내 맘이야.
네.
네 개요.
여긴 그냥 규칙이 없죠. 그냥 사 팩이죠. 이게 M이에요. 이십사. 그 다음 뭐야? A하고 B 사이에 세 개의 문자가 들어가래요. A하고 B 사이에 몇 개?
세 개요.
어... 일단 이 세 개를 뽑아야 돼. 몇 개 중에 몇 개를, 세 개를 뽑아야 되는 거야?
사 피 삼
음, 네 개 중에 세 개 뽑고, 그 다음 이 A, B도 자리가 바뀔 수 있죠. 이 A, B도 자리가 바뀔 수 있지.
곱하기 이 팩. 이 팩.
이 팩이 추가로 곱해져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 몇 개야?
한 개.
지금 여기 몇 개가 써있는, 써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한 개 남았네. 여기 지금 이거 한 개가 들어있고, 이거, 이거 한 개가 있고, 또 한 개가 더 있는 거지. 이것도 자리 바꿔야지. 이 팩이지, 이 팩.
네.
그러면 지금 계산해야 될 게 몇이야? 사 피 삼. 그 다음에 A, B 바뀌는 거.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거까지 계산해서 이게 N. M하고 N하고 더하면 되네. 자, 오 쪽 질문하세요. 오 쪽 질문.
십팔.
십사 번.
십팔.
십사 번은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추워. 일어나니까 춥네.
니네 반은 이 다음에 뭐 배우지? 이게 다음 커리가 뭐냐? 공통수학 이 이제 스타트 하네. 공통수학 이면은 그 도형의 방정식부터 하네.
그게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근데 수상 있잖아.
응. 근데 공통수학 니네 이제 이로 배울 거니까 그거부터 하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 네 개의 숫자를 선택해서 자연수 네 개를 만드는데 양쪽 끝이 홀수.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홀수, 홀수 나와야 된대. 그럼 먼저 홀수 두 개를 나열해야겠네. 몇이야 그게? 홀수 두 개 나열하는 게 몇이야? 홀수가 총 몇 개냐?
삼, 일, 삼, 오, 칠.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중에 두 개를 순서가 있는 거죠.
네.
이거 위치에 따라서 다른 자연수가 나오지. 그 다음 나머지 몇 개 남았어 이제? 뭐 이제 두 개 날라가고 그 다음 몇 개 남은 거야?
세 개. 아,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았네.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갖고 오면 되는 거지 이제.
네.
이거 추가로 곱하면 되네.
개어렵다.
이거네요.
아, 네.
그 다음 아까 십팔 번 남자 네 명, 여자 네 명, 여섯 명이 있는데 유동아 그만 떠들어.
네.
여자 여섯 명 있는데 이 중에 두 명, 이 중에 세 명 뽑아서 어떻게 하래? 뽑아서 어떻게 하래? 줄 세우래요. 일단 뽑아요. 일단 두 명만 배, 두 명만 뽑는 거야. 몇 시로 몇시로 할까? 줄은 아직 세우지 마. 줄은 아직 세우지 말라고. 줄 세울 애들부터 뽑으라고. 사 씨 이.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씨 삼에서 일단 줄 세울 사람을 뽑아. 뽑고 나서 몇 명이야 이게 지금? 다섯 명이지, 다섯 명.
네.
다섯 명 뽑아놨지. 다섯 명이 이제, 이제 줄 세워. 이제 줄을 세우라고. 이거 계산하시면 천사백사십 나옵니다.
천사백사십이나 나와요.
아, 영 하나 더 있다. 자, 또 질문. 이십 번.
개어렵다, 진짜.
원 위에 하나, 둘, 여기 세 개, 여기도 세 개. 야, 이거 직사각형 만들래. 이 생각을 잘해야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직사각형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응? 그 길이 마음에 안 드네. 이윤호, 너 원래 저쪽 반 가야 되는 거 여기 지금 수업 듣게 해줬잖아요.
네. 네.
어?
네.
옆으로 한 칸 옮겨. 뭐 아직도 바뀌는 게 없어 쟤는. 야, 이제 중학교 반, 반쯤 지났어요. 삼 년 동안 반 지났어. 무슨 아직도 초등학생 수업하는 것 같아. 직사각형 그냥 열 개 중에 순서 상관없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처음 드는 생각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직사각형이 안 만들어질 때도 있지. 내가 만약에 점 네 개가 이런 식으로 뽑혔어. 이거 직사각형이 아니죠? 직사각형이 아니잖아. 근데 안 되는 경우는 여기서 빼려고 하니까 너무 많아. 그지? 경우가 너무 많지. 그러면 일단 접근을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하세요. 애초에 다른 생각을 해봐. 뭐가 있을까 또? 이렇게 해서 빼기에는 너무 뺄 게 너무 많아. 요준아, 어떻게 해야 돼요?
유준이가 있어.
여주.
이거지.
뭐 풀었어?
응.
이동아,
네?
이거 어떻게 기준을 잡으면 편할까? 유익준, 어떻게 풀어야 될까?
왜? 모르겠습니다.
그 없습니다.
푼 사람 없어요? 김재현,
저 못 풀었는데요.
못 풀었는데.
푼 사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이 지름이 몇 개 나오냐?
하나, 둘,
지름이 몇 개 나와? 하나, 둘, 삼.
지금 구하면 되네요. 쌤.
점 열 개인데
열 개 아니야?
여덟 개인데요.
점 여덟 개야?
어, 시끄러워.
점 열 개 아니야?
여덟 개.
여덟 개야?
저게 네 개가 나오면 여덟 개가 아닐까요, 쌤?
여기 여기 여기서 지름 두 개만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죠.
지름 두 개만 고르면 직사각형 모양 딱 나오는 거 아니야?
맞네요.
그러네요. 대학생이요.
어? 뭐 이거 하나랑, 그러니까 점 열 개로 생각하지 말고 지름 다섯 개 중에 딱 두 개만 고르면, 이러면 그냥 자동으로 여기 직사, 그 다음은 직사각형이 자동으로 나오잖아, 그지? 그지? 지름 다섯 개 중에 두 개만 딱 고르면 자, 직사각형이 완성되죠? 열 개 나올 거 열 개. 이따가 답지 나눠줄 건데 거기 이거 답지가 열다섯 개 되는데 그 오타에 열 개, 열 개.
오씨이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분의 이 분 이 곱하기 이네요.
있잖아.
있네요.
저거냐고?
네? 네.
여기 맞잖아. 써놨잖아.
그 C가 의미하는 게 그거죠.
좋아.
이게 뭐야? 이게 뜻이 뭐였어?
오 곱하기 사에다가
그냥 단순한 뜻은 뭐야? 다섯 명 중에서 다섯 명 중에서 대표 두 명이지.
두 명. 대표 두 명. 네.
근데 이거 어떻게 풀었어 먼저? 이거 배우기 전에 뭐부터 했어요? 다섯 명 중에서 뭐야? 대표가 아니라 두 명이 순서가 있는 거였잖아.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였잖아.
네.
여기에서 이걸 배웠잖아. 이게 순열이었잖아. 이게 조합이었잖아요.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나열하는 게 뭐야? 다섯 명이 있어요. 여기 A, B, C, D, E가 있어. 두 명만 쓰는데 앞에 쓰는지 뒤에 쓰는지 구분이 있는 거부터 배웠잖아. 이게 몇이었어? 여기 맨 앞자리에 누가 와? 다섯 명 중에 한 명. 그 다음에 나머지 네 명 중에 한 명. 이거였잖아. 이걸 뭐라고 하기로 했어? 오 피 사, 아니, 이라고 하기로 했잖아, 이거를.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것까지 한, 했는데 뭐야? 이제 무슨 일이 벌어져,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A랑 B가 두 명이 뽑혔어. 근데 여기서는 대표로 바뀌었어. 앞에 쓰는지 뒤에 쓰는지 상관이 없어. A, B를 뽑은 거랑 B, A를 뽑은 거랑 똑같이 그 중복을 처리한다 그랬잖아.
아, 그쵸.
그 나눗셈이 들어간다 그랬지.
이를 나눠가지고.
나누기 이가 아니라 나누기 이 팩이라 그랬지. 세 명이었으면 삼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삼 팩으로 나누는 거라 그랬어. 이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요 위에가 뭐야? 이게 뭐야? 오 combination 이인데 요 위에 뭐가 들어있어? 순열이 들어있고 요거만큼 나눠준다고요. 위에 게 뭐야? 이 위에 게 순열이 들어있고 요거만큼 추가로 더 나눠준다고요. 이 팩으로. 저게 조합이었잖아. 다음 육 쪽 질문.
육 쪽 질문.
아직 푼 게 없어요.
잘했어요. 떠들고 놀았죠?
아닙니다.
행렬은 곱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해 안 해?
안 합니다.
안 하지. 여기 질문 없냐?
행렬은 좀 쉬우니까 없을 것 같습니다.
칠 쪽 질문. 칠 쪽 질문. 없어요? 안 풀었죠? 놀았죠? 응?
그래도 이십이 번 풀고 있습니다.
다음. 일단 끝까지 가보자. 팔 쪽 질문. 팔 쪽.
푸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건방진 소리 하지 말고요. 있어요. 다 뭔 줄, 뭔 줄 알아요?
죄송합니다.
자, 이십구 번은 자, 가요. 행렬, 이거 행렬이야. 요거 이 차 정사각 행렬이야. 투 바이 투짜리야. 그 다음에 투 바이 원짜리. A, B. 얘 계산하면 몇이니? 결, 결과가 어떻게 나와요? 행렬끼리 곱셈에서 계산 결과, 행렬끼리 곱셈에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지. 되려면 일단 뭐라 그랬어요? 둘이 숫자가 똑같아야 계산이 된다 그랬고, 계산 결과는 앞뒤라 그랬지. 이 행 일 열짜리가 나와요. 이 행 일 열짜리가 나와. 행이 두 개, 그 다음에 일 열짜리 이렇게 나온다고. 요거를 피큐라고 하자. 피큐. 그 다음 하나 더. 똑같이 투 바이 투, 그 다음에 투 바이 원짜리 C, D, R, S 이런 게 있다 해보자. 그러면은 여기 좌변끼리 더하면 어떻게 되지? 그냥 공식 보는 거야. 공식 보는 거야. 공식. 이 문제, 지금 문제랑 상관없이. 좌변끼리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뭐야? 피큐.
여기는 R, S 이런 거지, 그지? 좌변끼리 더하고 이거 분배법칙 됩니다. A로 묶으면 돼요. 묶으면 여기가 A, B 이렇게 되고 C, D 이렇게 되는 거야. 이쪽은 같은 성분끼리 곱하면 돼요. 같은 성, 같은 위치에 있는 애끼리. P 더하기 R, Q 더하기 S. 그러니까 이 행 일 열, 이 행 일 열 계산하면 결국에 이 행 일 열짜리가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는요, 둘이 계산되죠? 같은 성분끼리. A 더하기 C, B 더하기 D. 요런 게 된다는 얘기야. 요런 게 돼요. 자, 이제 문제 보시면, 음, 문제에 이런 거 있지. A하고 구, 아, 여기다 해야 되겠다. A하고 구 에이, 이 씨, 육 비, B 이렇게 생겼지. 이걸 쪼갤 수 있어. 어떻게 쪼개? 여기 있고 오하고 마이너스 팔 이렇게 생겼지. 이거를 쪼갤 수가 있어요. 봐봐, 얘네, 얘네, 얘네가 이렇게 변했잖아. 이거잖아. 이거 똑같잖아. 이거 쪼갤 수, 이거 쪼갤 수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이렇게. 쪼개면 어떻게 돼? 육 비, B. 쪼개면 어떻게 돼? A하고 구 에이 육 비 이거랑 다시 A에다가 이 씨하고 마이너스 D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이렇게 위아래가 왔다가 된다고. 분배법칙처럼. 그 다음에 여기 삼 있죠. 삼. 삼을 묶을 수 있지. 삼을 묶으면은 어떻게 돼요? 삼 에이 이 비 이렇게 나오지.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그 다음에 문제에 보면 이게 있어. 문제에 이걸 가르쳐줬어. 이쪽 오른쪽 쓸게요. 오랑 마이너스 팔. 이것도 얘가 오랑 마이너스 팔이야. 요렇게. 그 다음 얘가 일하고 마이너스 팔이야. 이렇게. 여기 삼이 있는 거고. 숫자는 그냥 다 곱하는 거야. 다 곱하는 거야 이게. 하고 그냥 이거 계산하래. 이게 궁금하대. 이게. 이게 궁금하대. 이거 그냥 구하면 되는 거야. 오하고 마이너스 팔. 다 나왔죠? 이게 뭐죠? 삼하고 마이너스 십이 하고 여기 노란 거에 뭐가 돼야 되냐? 노란 게 뭐 돼야 되냐? 이 있어야 돼요, 그지? 사 있어야 되냐? 이거 뭐야?
음. 그 다음 삼십 번 보세요. 자, 표 일은 행렬 A로 만들 건데, 음. 자, 이게 지금 P 상점이라는 뜻이야. 잘 읽어보면 P 상점. 가게 이름이야, 가게 이름. 그 다음에 Q 상점. 여기는 복사비. 그 다음에 여기는 제본. 복사한 걸 이제 책 만드는 거야. 그래서 삼십, 여기는 육백, 삼십오. 그다음 옆에 뭐예요?
아니, 샤프심,
뭐해요? 샤프심 뭐?
샤프심 좋은지 확인해.
사백. 여기 갖고 행렬 X를 만들었는데 그냥 이 순서대로 썼어. 이렇게 삼십, 여기 삼십오, 육백, 사백 이렇게 만들었대요. 이 행렬, 아, X가 아니라 A라고 돼 있구나. A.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표 그대로 B를 만들었대. 이백. 그 다음에 여기 사. 이거 바뀐 거 없죠? 순서 바꾸는 거 없지. 그대로지 그냥. 요렇게. 여기는 뭐야 이게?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뭐야? 이백, 사, 백하고 삼 이거지. 여기는 복사를 몇 장 했는지, 제본을 몇 권 했는지. 그 다음에 여기 사람, 갑이라는 사람이 있고 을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게 A하고 B를 곱했더니 C라는 행렬이래요. A하고 B를 곱해서 C 행렬을 만들었대. 자, A랑 B를 곱해서 C 행렬을 만들었는데, 그러면은 계산이 뭐야? 삼십, 삼십오, 여기 육백, 사백, 그 다음 여기는 이백에다가 백, 사, 삼. 야, 행렬 곱셈 어떻게 하는 거였지? 행렬 곱셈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거 이행 이열짜리지. 여기 이행 이열짜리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가 같아야 계산이 된다 그랬죠. 같죠? 그 다음에 결과가 이행 이열짜리가 나온다 그랬지. 아우, 이동아 앞에 좀 봐.
네.
이렇게 나와. 이렇게 네, 네 개가 성분이 네 개가 필요해. 첫 번째 일 행 일 열은 어디서 만드는 거야? 일 행 일 열이지. 여기도 일 행 일 열 계산하는 거야.
네.
뭐였어? 삼십하고 이백을 곱한 거랑 육백하고 사를 곱한 걸 합하는 거지.
육백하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일 행 이 열짜리지. 일 행 이 열을 계산하는 거야. 삼십하고 백 곱한 거랑 육백하고 삼을 곱한 거를 더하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C행의 일 행, 일 행 이 열 성분이야. C행의 여기 이거 이거 물어본 거야. 지금 이거 주황 색깔이네. 요거랑 요거네, 그지? 뭐야 이게? 삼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백이랑 육백 곱하기 삼이랑 합한다 그래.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이게? 이 의미하는 게 뭐니 이거지. 계산하는 걸 물어본 게 아니라 이 삼십이 뭐냐 표에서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P회사의 가격
P상점 복사할 때 필요한 가격이지. 복사 가격이 필요한 가격이지. 삼십이라는 게, 그지? 그 다음에 이 백이라는 건 뭐야? 백. 백은 뭐야?
제보.
여기서 찾아야지. 여기서 이, 이거잖아. 이거 이거지. 백은 이거지. 지금 이거야. 이거랑 이거 계산하는 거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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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삼십하고 백이랑 곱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 이게? 이 을이라는 애가 P상점 가서 복사를 백 장 한다는 얘기야. 백 장. 을이라는 애가 복사를 백 장 한다 이런 뜻이잖아. 그리고 이건 가격이잖아. 가격. 한 장당 가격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뒤에 육백하고 삼은 뭐야? P상점의 제본 가격이지. 그걸 누가 하는 거야? 을이라는 애가 제본을 세 권 한다는 얘기잖아 이게. 육백은 뭐라고요? P상점 제본 가격. 한 권당 가격. 그걸 얘가 누가 한 거야? 을이 몇 권 한 거야? 제본을 몇 권 한 거야? 세 권 했다는 얘기잖아 이게. 그래서 천팔백 원 했다는 얘기잖아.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그냥 을이 P상점 가서 총 돈을 얼마 냈냐 그거잖아. 이 번이에요. 이 번. 아니 아니 삼 번입니다. 몇 분이야? 어, 지금 답지를 나눠줄 건데 얘도 지금 답이 좀 잘못돼 있어요. 이거 삼 번이라고 됐을 때, 아니 이 번이라고 됐을 텐데 이거 이 번입니다.
예?
아니 답이 삼 번이 맞고 답지에 이 번이라고 되는데 이게 오타예요.
응?
네.
자, 푼 거 채점해 지금 빨리.
네.
선생님, 끝나고 나랑 좀 떠들다 가라. 어? 나랑 좀 떠들다 갈래? 우리 so 얘기하고 갈래?
알았어.
지금 so sad.
아,
어, 모질라냐.
So sad. Don't be so sad.
아, 네, 이만 원.
어, I'm I'm so I'm so
어?
I'm so sad.
좀 비싸?
I'm so
채점 좀 해보세요. 풀어놓은 거.
So itching at the chest sad.
윤호 받았어?
Don't so so chest sad.
아니요?
Yes.
You and me different.
강동호랑 엄서성은 어떻게 어떻게
몰라.
강동호는 연락하고 싶다.
Itching.